한 시대를 풍미한 트로트의 황제 진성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그의 본명 진성철, 향년 64세. 믿기지 않는 비보는 대한민국 전역을 슬픔에 빠뜨렸고 그의 노래로 위로받았던 수많은 이들의 마음에 커다란 공허함을 남겼습니다. 평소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과 무대를 누비던 그는 사실 수년간 심부전과 심장질환으로 고통을 겪고 있었고 최근에는 뇌졸중으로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가 남긴 노래는 여전히 선율로 살아 숨쉬지만 무대 위 그의 모습은 이제 추억 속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진성, 그 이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삶과 음악의 치열한 여정을 대변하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1997년 님의 등불로 조용히 데뷔한 그는 오랜 무명 시절을 견디며 대중과의 접점을 꾸준히 모색했습니다. 당시 그의 이름은 주류 무대에서 크게 주목받지 못했지만 진성은 스스로를 언젠가는 무대 위에서 반짝일 운명이라 믿으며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2년 운명처럼 안동역에서 가 뒤늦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화려한 역주행에 성공했고 그와 함께 대한민국 트로트 판도도 새롭게 뒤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안동역에서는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한국인의 정서를 울리는 대표 트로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곡 속에 담긴 이별의 쓸쓸함, 철길 위를 떠나는 이의 뒷모습, 흑백 영화처럼 스쳐 지나가는 슬픈 장면들이 세대를 초월해 깊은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이 노래는 결국 안동역 앞에 실제 노래비가 세워질 정도로 상징성을 갖게 되었고 진성은 대중에게 트로트계의 BTS로 불리며 국민적 가수로 떠올랐습니다. 그는 명실상부한 트로트의 황제가 된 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찬란한 무대 뒤편에는 결코 평탄치 않았던 인생의 굴곡이 숨어 있었습니다. 진성이 어린 시절은 상상 이상의 고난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3살 때 부모를 잃다시피 하며 할머니 손에 자랐고 할머니마저 그가 9살 때 중풍으로 쓰러지며 생의 기댈 곳조차 사라졌습니다. 이후 친척집을 전전하며 살아가던 그는 고아원 아이들이 더 부러웠다 고 회고할 만큼 외롭고 고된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사회의 온기를 느낄 틈조차 없던 그에게 음악은 유일한 탈출구이자 삶의 희망이었습니다. 그가 버텨낸 무명의 시간은 단순한 생존을 넘은 치열한 자기 증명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2016년 진성은 또다시 인생의 절벽 끝에 서게 됩니다. 림프종이라는 혈액암 진단은 그의 삶에 있어 또 한 번의 시련이었고 많은 이들이 그의 복귀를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병상에서조차 그는 마이크를 놓지 않았고 투병 중에 발표한 가지마는 생과 사이 경계에서 그가 짜낸 영혼의 노래였습니다. 이 노래는 팬들에게 단순한 곡이 아닌 진성의 심장을 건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나 아직 노래하고 싶어요 라는 그의 절박한 심정이 고스란히 담긴 멜로디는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서는 인간 진성의 이야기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기적처럼 암을 이겨낸 그는 마치 불사조처럼 다시 무대로 돌아왔습니다. 아침마당, 가요 무대, 각종 예능과 요리 프로그램에서 그는 여전히 건강한 웃음과 따뜻한 정을 나누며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단순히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왔다는 점에서 그의 복귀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안겼습니다. 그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생존자였고 동시에 끝까지 음악과 팬을 품은 진정한 예술인이었습니다. 진성의 음악은 그의 삶의 궤적과 밀접하게 닿아 있습니다. 고된 유년기, 무명의 서름, 병상에서의 눈물, 그리고 기적 같은 부활까지 그의 목소리는 단지 멜로디가 아닌 생의 굴곡을 담은 진혼곡이자 이 땅의 수많은 이들에게 보내는 위로의 노래였습니다. 그런 그가 남긴 노래들은 이제 전설이 되었고 그의 인생은 한국 대중음악사에 남을 한편의 깊은 서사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진성이라는 이름이 단지 무대 위의 가수를 넘어선 인간적인 상징으로 자리 잡은 데에는 그의 음악뿐 아니라 누구보다 솔직하고 절절했던 사생활의 서사도 크게 작용했습니다. 그는 2009년 50세의 늦은 나이에 한 여성과 조용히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화려한 결혼식도 대대적인 보도도 없었습니다. 조명을 받지 않기를 바랐던 그들의 결혼은 철저히 삶의 본질에 닿아 있었습니다. 그가 내가 겪은 고난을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다 며 자식을 두지 않겠다고 밝힌 이유는 단순한 선택이 아닌 오랜 인생의 고통과 반성에서 우러나온 깊은 신념이었습니다. 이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가 얼마나 진실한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아내와의 관계는 그 자체로 한편의 인간극장을 방불케 합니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 전설로 회자되는 일화, 즉 아내가 병든 남편을 위해 산속에서 약초를 캐다가 다쳐버린 사건은 진성의 인생에서 사랑이라는 주제가 단지 감상적 낭만이 아니라 얼마나 치열하고 숭고한 감정인지를 드러냅니다. 그 사건을 떠올리며 두 사람이 함께 눈물을 흘렸다는 회고는 진성과 그의 아내가 나눈 연대감이 단순한 부부애를 넘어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동반자적 의미였음을 시사합니다. 팬들은 이 부부의 헌신적 사랑에 깊이 감동했고 그들이 서로를 지켜온 시간은 진성의 음악과 더불어 사람들의 가슴에 오래도록 남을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게 되었습니다. 진성의 장례식은 그의 삶만큼이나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서울의 한 병원 장례식장에서 조용히 치러졌지만 그날의 분위기는 무겁고도 숭고했습니다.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인물들이 하나둘씩 그의 마지막 길을 함께하기 위해 모였고 이들은 단지 동료 이상의 존재로서 진성을 추모했습니다. 태진아는 진성은 내 동생이자 영혼의 동반자였다 고 말하며 끝내 눈물을 멈추지 못했고 설운도는 그의 노래는 영원히 우리 가슴에 남을 것이다 며 오열했습니다. 이들의 반응은 단순한 애도가 아니라 오랜 세월 함께한 진성의 존재가 트로트계 전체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끼쳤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진성의 갑작스러운 별세는 단지 한 사람의 죽음을 넘어 한 시대의 음악과 한 인간의 파란만장한 서사의 끝을 의미합니다. 그가 떠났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상실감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그의 삶은 살아있는 이들에게 다시금 질문을 던졌습니다. 무엇이 진짜 인생인가? 어떻게 살아야 진심을 다했다고 말할 수 있는가? 진성은 그 질문에 음악으로, 침묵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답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여전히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안동역에서의 쓸쓸한 멜로디, 가지마에 담긴 절박한 호소는 이제 단순한 노래가 아닌 그의 영혼이 담긴 유산으로 남아 세대를 넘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텔레비전 속에서, 라디오를 타고 흘러나오는 그의 목소리는 이제 살아남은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와 묵직한 책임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그의 삶이 그랬듯 그의 음악도 앞으로 누군가의 눈물 위에 조용히 내려앉을 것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진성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사람의 생은 끝났지만 그가 노래한 감정과 진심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 목소리는 다시 안동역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진성 씨의 삶과 음악은 단순한 연예인의 경계를 넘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과 질문을 남겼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별처럼 빛났지만 그 이면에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버텨온 한 인간의 진심이 있었습니다. 그가 남긴 노래, 사랑, 삶의 자세는 이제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 다시 살아 숨쉴 것입니다. 당신에게 진성은 어떤 의미였습니까? 그의 노래 중 어떤 곡이 가장 깊은 위로가 되었나요? 진성이 남긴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기억을 함께 나눠주세요. 아래 댓글란에 당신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생이 얼마나 큰 울림이 될 수 있는지를 함께 느끼고 그 기억을 오래도록 간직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